Vamos, 샌도야. 오늘 드디어 국제국민마라톤, 나의 첫 마라톤을 시작하는 날이야. 아, 그동안 바빠가지고 영상도 많이 못 찍고 틈틈이 운동을 하긴 했는데, 어, 오늘 솔직히 하프 마라톤은 실패할 것 같진 않거든. 완주를 실패할 것 같진 않은데 이제 덜 힘들까 좀 더 많이 힘들까 이 차이가 있겠지? 최근에 러닝을 길게 많이 못 해가지고 좀 걱정이 되긴 하는데 어느 컨디션으로 마무리할 수 있을 것인가 그게 좀 고민이긴 해. 음. 여의도까지 가는데 한 시간 정도 걸리기 때문에 한 여섯 시 사십 분? 일곱 시 정도, 일곱 시쯤 안 돼서 도착하기 위해서 지금 출발, 출발을 하려고 나왔어. 최근에 러닝을 계속 해보니까 내가 한창, 루-, 한창 러닝을 연습할 때 날씨가 엄청 습하고 더운 날씨였단 말이지. 내가 한 오 분 사십 초 때 페이스를 많이 뛰었잖아. 그랬더니 최근에 이렇게 날씨가 풀리고 러닝을 할 때는 확실히 산소가 이렇게 추워지면 똑같은 부피 안에 산소 포화도가 높잖아. 그러다 보니까 하, 이렇게 숨을 크게 들이쉬거나 했을 때 확실히 회복이 좀 더 빠른 것 같아. 여름보다 덜 힘들다. 진짜 여름에 습할 때는, 한참 더 습할 때는 진짜 한 일 킬로미터, 일, 이 킬로미터만 뛰어도 이게 확 힘들었는데 그런 게 많이 사라져. 최근 훈련 스케줄은 어제는 당연히 계획적으로 풀 휴식을 때렸고 그저께까지 훈련을 했는데 그저께 십 킬로미터를 좀 페이스 있게 뛰고 그 다음에 집까지 한 삼 킬로미터 정도 육 분, 칠 분대 페이스로 그냥 엘에스디 페이스 있잖아. 엘에스디 페이스로 좀 천천히 뛰었어. 그런데 십삼 킬로미터 정도는 이제 그래도 뛸 수 있더라고, 어느 정도. 오늘 하프 코스를 실패하진 않을 것 같다. 하지만 긴장의 끈을 놓으면 안 되고 이제 컨디션을 봐가면서 오늘 대, 대회 버퍼도 있잖아. 아마 삼십 대 중반인 나는 이른 아침 얼굴이 부으니까 부은 얼굴이 마음에 든다. 아는 사람 알 거야. 뭐냐면 삼십 대가 되면 눈두덩이에 살이 많이 빠집니다. 어릴 때 내가 눈두덩이에 살이 진짜 많았거든. 그냥 눈이 부어 있었어 항상. 나이가 드니까 연예인들 이진욱, 아니 이진욱 말고 그 이동욱 이런 사람들 보면, 이동욱도 그렇고 뭐 박재범, 어, 그 다음에 여러 배우들 보면, 아니 나이가 드니까 눈두덩이 살이 빠진다고 한단 말이지. 나도 똑같아. 여기가 좀 푹 들어가, 움푹. 어떻게 바꿀 수가 없어, 이 세월의 흐름은, 인생의 흐름은. 아침에 일어나면 좀 부어서 그게 좀 만회가 돼 있다. <laughs> 그래서 그게 좀 마음에 든다.
계획이 약간 차질이 생겼는데 여기 와가지고 속을 다 비우고 편의점 같은 데서 바나나를 사 먹으려 했는데 화장실 줄이 미쳤습니다. 아, 남자 화장실 이렇게 줄 많은 건 워터밤 이후로 처음이다. 망했네. 그래도 남자 줄은 아마 좀 빨리 빠질 거라서 줄을 한번 서볼게. 그래도 속은 비워내고 나가는 게 맞는 것 같아. 화장실 가야 될 것 같아가지고 줄을 일곱 시 도착해서 줄을 섰는데 한 십오 분 가까이 화장실 앞에서. 근데 결국에는 있는 힘껏 짜냈지만 나오지 않았어. 소변만 보고 나왔고, 빨리 나는 탄수화물 집어넣겠다. 밤! 이게 또 내가 봤을 때 가방이 또 변수네. 빨리 가야 될 것 같아. 그럴 가방이 줄이 미쳤는데 가방 맡길 수 있나? 가방 못 맡기면 큰일 나네. 밖에서 얼른 옷을 갈아입고 모자 쓰고 벗고 벗고 가방에 카메라 챙겨서 어딘지 몰라도 돼. 그냥 사람들 진짜 많이 가가지고 가는 길 따라가면 나올 것 같아. 근데 지금 가방을 못 맡기면 <laughs> 큰일 나기 때문에 딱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큰일이다. 이게 가방 길이 분명 길 거란 말이지. 생각은 가방 메고 뛰는 거. 가방 메고 뛰면 레전드다 진짜. 화날 뻔했네. 짐을 붙이려면은 이게 봉투를 받고 나서 짐을 넣고 다시 짐을 넣고 다시 보내줘야지 번호를 붙여주거든? 근데 그 앞에 서가지고 길막하듯이 막고 봉투를 받고 그 앞에서 넣는 사람들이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주 이렇게 개념 없는 사람들 많은지 모르겠다 우리나라. 아, 생각보다 시간이 타이트해가지고 하프는 어디야? 망했다. 종아리가 이게 정상이 아니야. 오른다리 종아리가 너무 이상해. 큰일 났네.
제이 개막을 선언합니다.
미안, 지금 에이, 비, C조가 있는 것 같은데.
네, 사장님 감사드립니다. 편하신 분들이 입력을 해준 분들과 함께 달리기를 한다고 알고 있습니다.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내 목표인 두 시간.
이양구 동성제약 사장님 함께 하십니다. 고맙습니다. 오미경 엔에스비 대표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네, 여러분 안전하고 즐거운 마라톤 달리기 해주시기 바랍니다. 국민 마라톤 대회 힘찬 출발을 알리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와, 사람들 빨리 간다. 잠깐만. 오케이. 세팅 끝났다. 와, 사람 진짜 많다. 가보자. 후! 와, 장관이다, 장관. 일 킬로미터는 좀 몸 좀 풀고, 몸 풀리면 페이스 올리도록 할게요. 와, 벌써 이 한 시간 사십 분 페이스, 페이스메이커도 멀리 가있다. 원래 이 시간에 잘 안 뛰니까 확실히 보통 저녁에만 뛰니까 이른 시간에 몸이 안 깨어있어 아직. 아침에 뛰어서 그런지 페이스가 너무 떨어지네. 아. 이미 한 시간 사십 분 보이지도 않습니다. 영상을 찍을 여유가 없을 것 같아. 일단 페이스 안 보고 뛸 거야. 페이스 보면 더 말려가지고 나 같은 놈을. 와, 와, 장관이다, 장관이야, 진짜. 와, 아, 와.
A few moments later.
안 올라가. 아, 방금 메달을 받았는데 메달이 이거 맞아 이거? 이거 겁나 쪼만해. 그리고 우리 국민 의식이 느껴지는 게 아까 메달 받는데 바닥에 이 고리가 있거든. 이 고리를 다 버렸어 사람들이. 하, 진짜 별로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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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요 없으니까 이거 바닥에다 다 버림. 여기는 없는데 지금 아까 바닥에 찍었어야 되는데 이거 엄청 많이 떨어져. 어. 가다 보면 또 쓰레기 있을 거야. 여기, 여기 보이지? 진짜 사람들이 우리나라는 일본 따라가려면 어렵다. 이거 봐, 다 버렸어. 아까 이거 메달 바, 지급처에서는 엄청 버렸어 이거 진짜. 이거랑 비닐봉투랑.
내 첫 마라톤 메달인데 진짜 이거 맞냐고. 감이 안 오시나. 이거 <laughs> 이만합니다. 스파이더 마크만 하네. 손바닥 위에 또 올려봐야겠다. <laughs> 이만. 이거 맞아? 좀 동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 마라톤? 하프 시월 삼일. 아, 근데 좀 뿌듯하긴 하다 그래도. 참. 아, 힘들다. 오늘 나는 마라톤이 처음이기 때문에 평가를 하기가 좀 어려운데, 어, 주최 측의 평가를 하긴 어려운데, 그냥 오늘 첫 마라톤 소감을 말하자면, 처음에 이제 페이스를 올릴 건데, 아, 사 분 사십 초, 오십 초 페이스로 그 일 분, 한 시간 사십 초 그룹을 따라갔어 내가. 근데 아, 내가 원래 잘 해봐야 두 시간 플랫으로 뛰는 사람이란 말이야. 근데 이게 뭐 틀린 게 아닐 수도 있는데, 보면은 초반에 십 킬로미터 때까지는 그래도 페이스가 사 분 사십 초부터 오 분 한 삼십 초까지 나와. 근데 요즘에 엘에스디를 거의 안 했잖아. 그러다 보니까 십 킬로미터 지난 다음부터 진짜 미친 듯이 퍼지기 시작하는 거야. 그래서 난 사실 지금 오늘 내가 뛰면서 찍었던 그 느낌은 사실은 한, 한 칠 킬로미터 이후부터, 하, 근데 날씨도 시원하고 그런데도 뭔가 아침이라서 그런지, 원래는 러닝을 이렇게 힘들게 한 적이 없는데 아침에 사실 오른쪽 다리 종아리가 보통 컨디션이 아니어서 그냥 걷기만 해도 아픈 느낌? 아, 그래서 근데 그런 건 별-, 별로 안 중요해요. 왜냐면 뛰기 시작하니까 그 통증은 거의 사라졌는데, 그것보다 초반에 너무 페이스를 빨리 뛰었더니 완전 오버페이스가 된 거지. 그래서 십 킬로미터 내 체감상 거의 한 칠 킬로미터부터는 내가 거의 칠 킬로미터까지 안 본 것 같거든, 페이스를. 몇 킬로 뛰었는지. 그리고 여기가 내가 몇 킬로 뛰었는지 그 표지판이 잘 안 보여. 그래서 내가 지금 내 위치가 어딘지 워치를 보고 알았다니까. 그래서 그리고 웃긴 게 마지막에 풀코스도, 아니 하프 코스도 여기 도착해서 여기 공원 한 바퀴 더 도르래. 물론 이제 다 요강에 나와 있어. 이 대회 모집 그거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숙지를 하는 게 맞는데, 아, 뭔가 똑같은 곳에 한 번 더 도니까 약간 헷갈리는 그런 게 좀 있었다. 그리고 예전에 그 한여름에 엘에스디 이십 킬로미터 했던 그 영상 있잖아. 진짜 그거만큼 힘들었던 것 같아. 한 오늘은 runner's high도 한 번, 한 번도 안 오고, 아, 한 칠 킬로미터부터 한 십칠 킬로미터까지 그냥 지옥이었다. 내 머릿속에 나의 첫 마라톤은 막 내가 화이팅! 하고 막, 막 터널에서 고함도 지르고 하고 싶었는데 나 터널에서 고함도 못 질렀어. 그냥 진짜 죽다 살아났다, 죽다 살아났어. 그런데 신기하게 이제 뛰다가 십 킬로미터 뛰는 사람들 이제랑 십 킬로미터 뛰는 사람들이랑 하프랑 이 피니시 라인이 거의 비슷한데 와가지고 십 킬로미터는 피니시가 되고 하프는 한 바퀴 더 도는 거야. 근데 이제 분위기가 십 킬로미터들 다 맞이하는 분위기가 돼가지고 막, 막 와, 와 하는 거야. 다 끝난 거처럼. 그래가지고 거기서 아까 미친 듯이 한번 <laughs> 스퍼트 올렸더니 <laughs> 방전돼가지고 그 하프 코스 한 바퀴 일 점 몇 킬로 뛰는 그 한 바퀴도 <laughs> 진짜 너무 힘들어. 병신이었다, 한마디로.
그래서 오늘, 오늘 한 번 더 느끼는 건데 진짜 러닝만큼 정직한 운동이 없다. 훈련을 안 하니까 안 한 만큼 티가 고스란히 느껴지고. 나 빨리 받아서 먹고 싶은데 어디서 먹지? 어디서 받지? 목말라. 팔이 안 올라간다. 팔이 안 올라가. 메달이 너무 쪼만해서 좀 실망스럽지만 그래도 처음 메달이니까. 사실 다 온몸에 삐걱삐걱 하긴 하는데 뭐 골반이랑 다른 데가 그렇게 막 무릎이랑 발목 이런 데가 크게 아프진 않거든? 종아리가 그냥 너무 힘들었고, 종아리가 힘든 거 빼고는 뭐 특별하게 뭐 없었는데 오른쪽 어깨가 <laughs> 왼팔은 그래도 올라갔는데 오른팔이 이렇게 이 지금 이 손으로 잡아서 올리고 있는데 이렇게 안 하면 안 올라가.
아니 이거 칠월 영국인데.
아.